안녕하십니까. 새생명교회 사월 이십팔일 수요일 저녁 함께 말씀을 나눕니다. 계속해서 부활절 이후에 수요일 저녁마다 한 가지 주제를 가지고 함께 말씀을 나누고 있습니다. 그것은 부활한 주님이 찾아간 사람들. 그래서 여인들을 찾아가고 그 다음에 엠마오로 가는 아주 지극히 평범한 사람들을 찾아가고, 지난 시간에는 정말 믿고 싶지만 믿어지지 않는 도마에게 찾아가서 그에게 믿음을 허락해 주셨던 그런 부활한 주님에 대한 이야기를 쭉 살펴보았습니다. 오늘은 그 네 번째 시간으로 베드로를 찾아간 주님. 부활한 주님이 베드로를 찾아갑니다. 베드로는 사실 예수님이 사역할 당시 가장 위대하고 또 수제자라고 알려져 있는 그런 제자입니다. 그 제자가 이제 마지막 부활한 주님이 찾아간 그런 제자 중에 한 사람이었던 것이죠. 어느 회사 입사 시험장에 이제 수험생들이 쭉 이제 입시 시험을 보려고 대기하고 있는데, 그 입시생들이, 입사생들이 이제 시험장에 딱 가니까 한 사람 한 사람 방에 들어오라고 하는 겁니다. 방에 딱 들어갔더니 앞에 거울이 하나 놓여 있는 겁니다. 그 거울에 자기 자신의 모습을 비추면서 질문이 세 가지가 있는 겁니다. 그 질문에 답을 한 사람, 그것을 제대로 대답한 사람이 합격의 영광을 차지하게 되는 것이죠. 그 거울에 뭐라고 쓰면 첫 번째 질문은 이 거울에 비친 사람이 정직한 사람입니까? 첫 번째 질문입니다. 두 번째는 이 사람을 신뢰할 만합니까? 마지막 세 번째는 당신이라면 이 사람을 회사에 합격시키겠습니까? 이 세 가지 질문이 거울에 딱 기록되어 있는 거예요. 각자 칠십 명이 들어가서 그것에 대해서 각자 답을 했겠죠. 마지막 이제 다 수험생들이 다 끝나고 칠십 명 중에 단 한 사람이 이제 합격의 영광을 차지합니다. 근데 그 사람의 답변은 세 가지 질문 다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였어요. 이 거울에 비친 사람이 정직합니까? 아니요. 당신은 이 사람을 신뢰할 만합니까? 스스로 아니요.
당신이라면 이 사람을 회사에 합격시키겠습니까? 아니요. No라고 다 대답했던 사람이 합격의 영광을 차지했습니다. 그리고 그 회사의 그 인사를 관리하는 책임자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 회사에서는 자기 자신에 대해서 정말 진실하게 바라볼 수 있는 사람, 그리고 스스로 자만하거나 교만하지 않는 사람, 겸손해진 사람, 그 사람을 통해서 회사는 아름답고 멋지게 성장하고 운영된다고 그렇게 고백했던 것이죠. 이 이야기 속에서 우리가 깨닫는 건 뭐냐면 베드로의 모습입니다. 사실 베드로가 예수님을 쫓을 때 베드로의 모습은 굉장히 자신만만했어요. 자신감이 가득 찼죠. 그리고 어쩌면 약간은 교만한 마음이 있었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마지막 이제 십자가를 지기 전에 제자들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선언합니다. 너희 중에 다 나를 부인하고 나를 버리고 다 떠나갈 것이다. 그때 베드로가 그 예수님의 말에 그 No 그럽니다. 특히 그 베드로의 자존심을 상하게 만든 게 뭐냐면 여기 있는 다, 여기 있는 제자들 모두라고 하는 그 말입니다. 그래서 베드로는 그 예수님의 선언 앞에서 자기의 얘기를 하죠. 뭐라고 합니까? 여기 있는 사람이 다 주를 버릴지라도 나는 끝까지 주님을 버리지 않고 주님 곁에 있겠습니다. 나는 여기 있는 사람들과 다릅니다. 나는 여기 있는 사람과 동일하지 않습니다. 그렇게 스스로를 다른 사람과 구별되는 특별한 존재로, 그리고 특별한 능력이 있는 사람으로 그렇게 스스로를 생각하면서 예수님을 쫓았던 것이죠. 사실 베드로가 그런 마음과 그런 생각을 갖기에 충분합니다. 그죠? 예수님과 함께 물 위를 걸은 제자가 베드로 외에 누가 있겠습니까? 예수님이 변화산에 올라가서 아주 화려한 모습으로, 아주 깨끗한 모습으로, 천국의 모습으로 변화되었을 때 그 장면을 목격한 사람 중에 한 사람이 베드로입니다. 베드로, 야고보, 요한 세 사람 중에 한 사람이 베드로죠. 예수님은 곁에서 정말 예수님에게 칭찬받는 그런 놀라운 고백을 합니다. 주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입니다. 당신은 그리스도십니다. 그런 고백을 합니다. 그때 예수님이 너무너무 그 대답에 대해서 만족해 하시고 칭찬하시는. 그래서 제자들과는 자기, 다른 제자들과는 자기는 아주 특별하다고 하는 그런 마음, 그런 생각을 가지고 주님을 쫓았던 것이고 그런 생각을 가질만 했던 것이죠.
근데 오늘 우리가 읽을 본문에 보면은 아, 베드로가 부활한 주심, 부활한 주님이 베드로를 찾아오는 장면이 나옵니다. 오늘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이십일 장 십오 절부터 십칠 절까지 말씀 제가 봉독해 드립니다. 요한복음 이십일 장 십오 절부터 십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그들이 조반 먹은 후에 예수께서 시몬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하시니 이르되 주님 그러하나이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이르시되 내 양을, 아, 내 어린 양을 먹이라 하시고 또 두 번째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시니 이르되 주님 그러하나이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이르시되 내 양을 치라 하시고 세 번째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시니 주께서 세 번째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심으로 베드로가 근심하여 이르되 주님 모든 것을 아시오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 양을 먹이라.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이죠. 요한복음의 마지막 이십일 장에 있는 어쩌면 마지막 부활한 주님이 베드로와 만나는 그런 장면입니다. 사실 이 모습 전에 베드로와 다른 제자들이 예루살렘에 있다가 베드로가 그 제자들 사이에서 문득 일어서면서 이야기합니다. 나는 갈릴리로 가서 고기나 잡아야 되겠다. 그 얘기를 들은 다른 제자들이 아, 우리도 같이 가자, 우리도 같이 가자. 그래서 일곱 명의 제자들이 갈릴리 바다로 내려옵니다. 그리고 예전에 예수님을 따르기 전에 자기들이 했던 옛날의 모습, 옛날의 그 직업인 고기 잡는 어부의 모습으로 돌아갑니다. 그리고 그들이 밤새도록 그물을 던집니다. 근데 물고기는 하나도 잡히지 않습니다. 그들의 심리적인 상태, 그들의 마음이 어땠을까? 고기 잡는 게 그들에게 정말 중요한 문제일까? 아니죠. 그들에게는 뭐가 있냐면 상실감이 있는 거죠. 그들에게는 뭐가 있냐면 실패감이 있는 거죠. 그들의 마음속에는 어떤 후회감이 막 밀려오는 것이죠. 그래서 예루살렘에 머무는 것이 너무너무 불편하고 또 너무너무 괴롭기도 하고 또 예루살렘에 머무는 것이 너무너무 위험하기도 해서 그냥 갈릴리 가서 옛날에 하던 자기들이 하던 거 그냥 고기나 잡자 그러면서 내려온 겁니다. 고기를 정말 잡고자 하는 열정, 고기를 잡고자 하는 그런 마음이 있는 게 아니죠. 그러니까 그냥 여기저기 그물을 던지지만 그물이 정성스럽게 던져질 리가 없는 거죠. 왜냐하면 그들의 마음의 상태가 이미 실패의 감정 가운데 빠져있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하나도 못 잡습니다. 그때 예수님이 저 멀리서 저쪽에 가서 오른쪽에 가서 그물을 던지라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그 얘기를 듣고 그물을 던졌더니 물고기가 많이 잡히는 거예요. 그 모습을 보고 베드로가 예수님인 것을 깨닫고 겉옷을 걷히고 나서 막 바다 위를 막 뜁니다. 바다 위를 걷진 않고 뜁니다. 뛰어서 예수님 곁에 옵니다. 그때 예수님이 숯불과 생선을 다 이렇게 구워놓고 떡을 가져놓고 아침을 만들어 놓으십니다. 그리고 거기서 아침을 서로 먹습니다. 사실 베드로가 거기 달려왔을 때 숯불이 펴져 있고 예수님이 그 숯불 앞에 앉아서 아침을 준비해 놓고 계시는 그 모습 속에서 베드로는 아마 굉장히 충격적이었을 거예요. 며칠 전에 자기가 숯불 앞에서 대제사장의 뜰에서 예수님을 세 번씩 모른다고 거부하고 부인했던 그 모습이 떠올랐을 거예요. 그러면서 한편으로는 그런 자기, 어쩌면 실패감 속에서 후회감 속에서 정말 한때는 열심히 따랐고 한때는 열심히 열정을 다했고 한때는 자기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을 다 내버려 두고 주님을 쫓았던 그런 베드로의 열정과 주님을 향한 그 사랑의 마음이 다시 그 마음 가운데 꿈틀거리고 있었을지도 모르죠. 그리고 오늘 성경에 보니까 그들이 조반을 다 아침을 다 먹은 후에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묻습니다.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예수님이 베드로와 함께 있는 일곱 명의 제자, 특별히 베드로, 자기가 가지고 있는 인간적인 자존심이 땅에 떨어지고 자기는 끝까지 갈 수 있다고 하는 그런 인간적인 자신감이 상실되어져 있고 자기의 힘과 자기의 의지만을 믿고 따르고 주님의 일을 감당했던 그런 베드로가 철저하게 실패하고 깨지고 나서 넘어져 있는, 그리고 자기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고 하는 그런 상실감과 자괴감에 빠져 있는 그런 베드로에게 오늘 주님이 찾아오시는 겁니다. 어쩌면 그때가 하나님의 사람을 사명자로 만드는 절호의 기회이고 절호의 찬스인 것이죠. 그래서 인간의 실패는 어쩌면 하나님 입장에서는 새로운 기회, 새로운 시작을 의미하는 것이죠. 저는 이 본문을 묵상하면서 갑자기 떠오른 인물이 누구냐면 모세입니다. 사실 모세도 사십 년 동안 바로의 왕궁에서 교육을 받고 또 문물을 익히고 그래서 나름대로 자신감이 있었죠. 혈기가 왕성했죠. 그래서 자기 힘으로, 자기의 지식으로, 자기의 능력으로 히브리 민족을 구원할 거라고 하는 그런 생각 가운데 사로잡힙니다. 그리고 실제로 행동에 옮깁니다. 근데 그 행동의 결과는 실패였어요. 그래서 결국 미디안이라고 하는 광야에 쫓겨나게 되고 거기서 사십 년을 보냅니다. 그때 모세의 심정과 오늘 예수님 앞에 앉아있는 베드로의 심정이 일맥상통하다, 동일하다. 그렇게 저는 느끼게 됩니다. 나는 아무것도 아니야. 내가 뭘 할 수 있어. 나는 부족하고 나는 실패했고 나는 아무것도 의지할 것이 없는데 라고 하는 그 감정과 느낌이 모세도 있었고 오늘 성경에 나오는 베드로에게도 동일하게 존재하고 있는 것이죠. 지난 일 년 동안 우리는 코로나 십구, 코로나 바이러스에 의해서 어쩌면 모세가 경험했던 그 감정, 오늘 베드로가 주님 앞에서 느끼는 그 느낌, 그 감정과 느낌을 오늘 우리들도 조금이나마 느끼고 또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 전에는 뭔가 우리가 열심히 하고 뭔가 우리 힘으로 뭔가 하면 하나님의 일을 하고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고 주님의 일을 감당하고 그리고 주님의 선교에 참여하고 또 교회, 하나님의 몸된 교회를 건강하게 만들고 하나님의 몸된 교회의 부흥의 역사를 이루고 뭐 이런 생각들 가운데 우리가 사로잡혔던 것이 사실입니다. 그래서 내가 열심히 봉사하고 열심히 일하고 열심히 내가 감당하고 열정을 다하면 뭔가 열매가 맺히겠지 라고 하는 마음과 또 그런 생각과 그런 가치를 우리 스스로 존, 가, 가지고 살았던 것이 사실입니다. 그러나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일 년 동안 함께 모이지도 못하고 어쩌면 제대로 신앙생활하지 못하는 이 상황 속에서 오늘 베드로가 느꼈던 그런 절망감, 그리고 내 스스로 아무것도 할 수 없다고 하는 그런 의기소침한 그런 마음들, 그런 마음들이 오늘 우리들의 마음인 것이죠. 근데 예수님은 바로 그때 오늘 베드로를 찾아오십니다. 그 베드로를 찾아오셔서 오늘 첫 번째 한 질문이 뭐냐면 시몬의 아들, 요한의 아들 시몬아, 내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라고 묻는 겁니다. 이 사람이라고 번역했지만 원문에 보면 이 모든 것들, 사람을 포함한 모든 것들 중에 나를 더 사랑하느냐라고 예수님이 물으신 겁니다. 예수님은 베드로가 지금 어, 자기의 실패한 것 때문에 후회하고 또 자기의 어떤 그 감정의 상태, 자기의 어떤 느낌의 상태, 자기의 어떤 존재에 대한 어떤 불신, 뭐 이런 것들보다 정말 중요한 건 뭐냐면 정말 예수님을 사랑하는 그 마음이 여전히 가슴 깊은 곳에서 불타고 있는가? 여전히 가슴이 예수님 때문에 떨리고 있는가? 그것을 묻고 있는 것이죠. 그걸 확인하고 있는 겁니다. 그때 베드로는 뭐라고 하냐면 이렇게 합니다. 주님, 내가 그러합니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께서 아시지 않습니까? 와, 되게 어찌 보면 뻔뻔해요. 이렇게 당당할 수 있나요? 아마 저 같으면은 이렇게 얘기 못했을 거예요. 왜 옛날에 세 번씩 부인했던, 한 번도 아니고 두 번도 아니고 세 번씩 부인하고 또 배신했던 그런 어떤 과거의 그 전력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감히 눈도 들지 못하고 고개 숙이면서 야, 내가 나를 사랑하느냐, 이 모든 것 나를 사랑하느냐고 물었을 때 감히 베드로처럼 주님, 내가 당신을 사랑합니다. 주님, 내가 당신을 사랑하는 줄 주님 아시지 않습니까? 이렇게 당당하게 얘기한다는 것 자체가 조금 신기해요. 저 같으면 이렇게 하기가 쉽지 않을 것 같아요. 보통 사람들 같으면. 근데 베드로 이렇게 당당합니다. 자신이 있습니다. 자기는 실패는 했지만 변하지 않는 게 있는 거예요. 비록 자기의 인간적인 어떤 모습 속에서 좌절을 맛봤지만 자기의 마음 깊은 곳에는 여전히 주님을 향한 사랑, 주님을 향한 열정, 그리고 주님을 통해서 주어진 강력한 소망이 여전히 베드로에게 남아있는 거예요. 주님은 그것을 꺼내고 싶은 거예요. 작은 불꽃을 꺼내고 싶은 거예요. 그리고 그것이 결국 사명자로 나가는 그런 원동력이고 파워라고 하는 것을 오늘 말씀에서 주님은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겁니다. 그렇게 대답하니까 오늘 예수님이 뭐라고 하냐면 내 어린 양을 먹이라. 그리고 또 두 번째 얘기합니다. 너가 나를 사랑하 또 묻습니다. 그때 베드로가 동일하게 얘기합니다. 주님, 내가 당신을 사랑합니다. 주님께서 똑같이 대답합니다. 그때 주님께서 내 양을 치라. 내 양을 돌보라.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또 확인합니다. 한 번, 두 번, 세 번 확인합니다. 마지막에 베드로가 세 번 물으니까 근심하면서, 아마 마지막에 물었을 때는 눈물을 흘리면서 대답했는지 몰라요. 근심하면서 주님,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 아시지 않습니까? 주님 모든 것 아시지 않습니까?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께서 아시지 않습니까? 그때 주님께서 내 양을 먹이라. 넘어진 자, 실패한 자를 일으켜 세워주시고 사명을 부여해 주시고 그 마음속에 있는 사랑을 확인시켜 주시고 그 사랑을 통해서 새로운 사명자로 세우시는 그런 부활한 주님의 모습을 말씀 속에서 깨닫게 됩니다.
주님을 사랑합니까? 주님의 양, 내 양을 먹이고 돌보고 그리고 잘 대해주라. 나를 사랑하는 것, 그것이 내 양을 돌보고 사랑하는 것이다. 그렇게 베드로에게 사명을 주는 거죠. 베드로는 이 사명 맡고 일평생 삽니다. 마지막까지, 죽을 때까지, 순교할 때까지 이 사랑의 마음과 사명을 붙잡고 일평생 살았던 위대한 하나님의 제자, 위대한 사도 베드로인 것을 우리는 발견하게 되는 것이죠. 오늘 우리들 가운데 부활한 주님이 찾아오십니다. 우리 가운데 혹시 절망감이 있고 어떤 후회가 밀려들고 또 어떤 우리가 과거에 있었던 어떤 실패 때문에 아니면 상처 때문에 낙심해 있다면 오늘 부활한 주님은 바로 여러분들을 찾아가시고 그리고 주님이, 부활한 주님이 만나주시는 기회라고 하는 사실, 그리고 그런 우리들을 다시 일으켜 세우시고 새로운 사명의 길로 나아가게 만드시는 분, 바로 그분이 부활한 주님이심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깨닫게 됩니다. 오늘 우리 모두가 이 부활한 주님, 찾아오시는 부활한 주님을 통해서 다시 일어나는, 다시 주님의 사랑을 회복하는, 다시 첫사랑을 회복하는, 다시 예배의 자리를 회복하는, 다시 하나님을 섬기는 자리를 회복하는, 이전까지는 내가 내 능력과 내 의지와 내 힘으로 했다면 이제는 주님의 은혜로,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주님만을 바라보며 사명의 자리, 회복의 자리, 예배의 자리, 능력의 자리, 그리고 승리의 자리, 열매의 자리로 나아가는 그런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